안녕하세요. 누부자TV 누부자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을, 좋아요는 모두 함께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빌라 및 저층 아파트입니다. 먼저 숭의동 빌라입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239.3제곱미터, 주용도는 공동주택, 기타 용도는 다세대 주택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120.6제곱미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지상 1층으로 전용 면적 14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현재 공실이며 깨끗하게 수리된 상태입니다. 주변 대중교통으로는 15분 거리 내에 도원역과 숭의역이 있으며 3분 거리 내에 버스 정류장이 4개 있습니다. 현재 매매 가격은 7,500만 원입니다. 다음 매물은 도화동 빌라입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용도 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650.6제곱미터, 주용도는 공동주택, 기타 용도는 연립주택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982.5제곱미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지상 2층이며 전용 면적 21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현재 공실이며 깨끗하게 수리된 상태입니다. 주변 대중교통으로는 15분 거리 내에 도화역과 주안역이 있으며 3분 거리 내에 버스 정류장이 2개 있습니다. 현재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매물은 저층 아파트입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용도지역은 제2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2491제곱미터, 주용도는 공동주택, 기타 용도는 아파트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3263.52제곱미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지상 2층이며 전용 면적 17.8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현재 공실이며 깨끗하게 수리된 상태입니다. 주변 대중교통으로는 4분 거리 내에 지하철이 인하대역이 있으며 4분 거리 내에 버스 정류장이 2개 있습니다. 현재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1원입니다. 이상으로 세 가지 부동산 매물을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